지금 한 타래를 다 떴어요. 다 떴고 지금 여기서 마지막 짧은뜨기 두 개까지 짧은뜨기까지 떴고, 이제 보니까 실이 얼마 없어서 이제 저는 끝을 낼게요. 근데 여기서 우리가 총 세 타래를 가지고 뜨고 있잖아요. 그래서 한 타래 반 하고 나머지도 여기서 한 타래 반 하셔도 되고, 저는 그냥 여기가 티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, 연결한 티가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한 타래, 한 타래만 뜨고 나머지는 이쪽 이어서 두 타래를 마저 떠볼게요. 일단 한 타래 저는 했고, 여기서 짧은뜨기 두 개까지 떴으면 한 번 더 사슬, 사슬을 해서 이렇게 매듭을 한번 지어 줄게요. 그리고 실이 이렇게 잘라주고, 그래서 매듭을 한번 이렇게 지어 줄게요. 지어주고 바로 실 감추기도 해볼게요. 이쪽 반대편에서 끝날 때도 이거와 똑같이 하시면 돼요. 그냥 뜨는 도중에 짧은뜨기 두 개 하고, 그리고 사슬 하나로 마무리를 해주, 해줬어요. 그리고 이렇게 넣어서 앞뒤 중에서 뭐 예쁜 부분을 앞으로, 저는 이쪽을 앞으로 하고 여기를 뒤로 해볼게요. 뒤로 해서 지금 여기가 실이 이 방향으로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바로 실 감추기 나온 데에 바로 밑에서 이렇게 실 감추기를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촘촘하게 실 감추기해서 쭉 가도 되고 반대로 이렇게 내려와도 돼요. 최대한 실 감춘 게 티가 안 나도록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시, 티가 하나도 나지 않죠? 이렇게 해서 이쪽까지 내려왔고 바짝 자르시면 돼요. 실 감추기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. 하고 이제 이 맞은편에서 우리가 처음에 첫 코 표시해 놓은 거 제가 빼지 마세요 라고 했던 거, 그리고 꼬리실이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해서 꼬리실이 오른쪽으로 가게 하고 이제 반대편에서, 여기가 처음에 사슬 잡은 데죠? 반대편에서 이어서 나머지 실들 다 떠, 뜨, 뜨시면 돼요. 여기서 이으는 법 바로 같이 해볼게요. 새로운 실 이렇게 손을 잡고 여기 꼬리실도 좀 여유 있게 놔야지 나중에 실 감추기 편하고, 그리고 원래 있던 아이 꼬리도 오른쪽으로 가게, 우리 표시링 첫 코 표시해 놨던데 여기 혹시라도 첫 코 표시 안 해 놓으셨던 분들은 이 꼬리 찾아서 바로 여기에서 집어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여기다 넣고 일단 저도 얘를 뺄게요. 그래서 여기서 새로 시작을 해볼게요. 실 가지고 오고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. 기둥코 하나 올리고 우리 방금 바로 밑에 실 가지고 왔던데 그 자리 바로 밑에서부터 짧은뜨기 첫 코 만들게요. 첫 코 이렇게 만들고 얘도 또 첫 코 표시 이제 또 시작을 해, 해볼게요. 첫 코 다 아시는 분들은 표시링 안 하셔도 되고 자신이 없는 분들은 첫 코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세요. 하고 우리 이제 하시던 대로 사슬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풍덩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. 이렇게 또 보여요. 우리가 사슬했던 부분 여기가 또 보이기 때문에 여기는 짧은뜨기 한 대고 여기 풍덩 넣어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서 똑같이 하시면 돼요. 또 사슬하고 그 다음 번 여기 또 풍, 구멍 난 거 보이시죠? 여기다 또 넣어서 풍덩 짧은뜨기. 여기에서 지금 팁은 이 뒤에 꼬리실들 있죠? 꼬리실들 같이 뜨시, 뜨시면 안 되세요. 그러면 여기가 너무 두꺼워져 보이기 때문에 잠깐 이렇게 뒤 돌려 볼게요. 이 꼬리실들 같이, 같이 떠서 실 감추기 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 꼬리실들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서 가리고 하나는 위로 올려, 올려서 실 감추기를 하시면 돼요. 지금 바로 같이 하시면 여기가 많이 두꺼워지기 때문에 실 감추기 하지 마시고 그냥 뜨세요. 그냥 여기 두 개가 남아, 나와 있는 상태에서. 그리고 일단 첫 번째 반대로 첫 번째 단 올라가 볼게요. 사슬하고 그 다음에 또 구멍 뻥 나 있죠. 여기 짧은뜨기 보이고 구멍 난데 짧은뜨기 또 사슬하고 그 다음 구멍 난데 짧은뜨기 또 사슬하고.
그리고 구멍 난데 짧은뜨기, 사슬, 구멍 난데 짧은뜨기 있고 그 옆에 구멍 난데 짧은뜨기, 사슬, 그 다음에 짧은뜨기, 사슬, 짧은뜨기, 사슬. 구멍이 이렇게 뽕뽕뽕 나 있거든요. 이 구멍 난데 그대로 넣어서 원래 하시던 대로 이어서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짧은뜨기 사슬하고 마지막 짧은뜨기하고 이어서 이제 마지막 코가 여기에 있어요. 이렇게 들면 이쪽에 마지막 코, 짧은뜨기 연달아서 두 번 하죠. 우리 마지막에 짧은뜨기 했으면 마지막에 이렇게 넣어서 마지막 코 여기에 짧은뜨기 이렇게 하시면 다시 이제 코가 잡혀서 그대로 올라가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 다 좀 한 단 더 한번 해볼게요. 다시 기둥코 하나 올리고 편물 반대로 돌려서 기둥코 올린 데 기둥코 올린 거 바로 밑에 올린 거 바로 밑에 여기에 첫 코 넣어서 짧은뜨기 하고 우리 표시링 이렇게 첫 코에 표시링, 바늘 바로 앞에 있는 그쪽에 표시링하고 다시 사슬하고 이제 하시던 대로 짧은뜨기 옆에 짧은뜨기와 짧은뜨기 사이에 쑥 넣어서 쑥 넣어서 짧은뜨기하고 사슬하고 짧은뜨기 사슬하고 여기 짧은뜨기와 짧은뜨기 사이 이렇게 들면은 구멍 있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, 그 다음에 짧은뜨기, 사슬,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안 보일 때는 짧은뜨기와 짧은뜨기 사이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넣고, 여기 실 특성상 어, 완전히 면사라고 하면 이 구멍이 더 잘 보일 거예요. 근데 약간 포슬포슬한 느낌이기 때문에 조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세요. 이렇게 짧은뜨기 짧은뜨기 사이, 요 사이에 넣어서 또 짧은뜨기 하고 사슬, 짧은뜨기, 사슬, 짧은뜨기, 사슬, 짧은뜨기 해서 요 끝까지만 한 번 더 가볼게요.
사슬, 짧은뜨기, 사슬, 여기 이제 마지막, 마지막 여기에 구멍에 짧은뜨기 하고, 그리고 우리 첫 코 표시해놨죠? 이 첫 코 표시했던데 이 마지막에 연달아서 짧은뜨기 한 번 더 하고 기둥코 올리고 편물 돌려서 올린 거 바로 밑에 짧은뜨기 해서 첫 코 하시면 또 표시링 이렇게 첫 코에 표시링 꼭 하시고, 음, 코 못 보시는 분들은 꼭 하세요. 하고 이어서 사슬, 여기 짧은뜨기와 짧은뜨기 사이, 여기 짧은뜨기와 짧은뜨기 사이 여기 구멍 이렇게 또 사슬 이렇게 해서 쭉 뜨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한쪽은 밑으로 내려가고 한쪽은 위로 올라갔지만 거의 티가 안 나요. 연결한 티가 거의 안 나요. 그럼 나중에 이 꼬리들은, 꼬리들은 요렇게 사이에 넣지, 이 연결된 이 사이에는 넣, 넣지 마시고 꼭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, 여기 실감추기 먼저 한번 해볼게요. 요거 밑에 지금 요쪽에 사이드 쪽에 있죠? 그러면 이렇게 해서 밑으로 좀 내려가 볼게요. 이렇게 해서 조금 밑으로 내려간 다음에 이렇게 실 감추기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. 음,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촘촘하게 해서 여기서 너무 잡아당기면 부으니까 잡아당기지 말고 그래서 이것도 바짝 자르시고 얘도 똑같은 데로 가게 되면 또 두꺼워지니까 얘는 위에 뜬 자리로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실감주기 해주시면 돼요. 그럼 그렇게 해서 나머지 아이들도 두 타래도 이어서 쭉 뜨시고, 그리고 마무리 아까 실감주기 했던 것처럼 마무리해서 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예쁘게 한번 떠보세요.